네, 여러분, 이게 무슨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제리 챕터 3라고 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플레이. 응? 응? 이거 1인칭이야. 나 1인칭 진짜 개너무 못하는데. 할머니가 깨어났단가? 제리가 깨어났대요. 뭔 뜻? 제리야. 오, 맛있겠다. 호사가 냠냠냠냠. 야, 나 키 3개 챙겼다. 이 몸 키 3개 챙긴 몸이야. 그러니 이 몸을 건들지 마셔. 와하하하. 키 3개 챙긴 몸! 응, 바로 나. 아니, 인벤토리에 키 내가 진짜 많네. 하나만 이렇게. 야, 제리야, 닌 집 왜 이렇게 좁냐잉? 우리 집 너희 집보다 2층이네. 아, 맞다, 2층이었지. 패턴 하나 챙기고요. 야, 제리 나와! 내가 새총으로 없애줄게. 야, 제리 어딨어? 안내해. 안내해라, 친구요. 친구가 안내 잘해주네. 친구야, 어디 가니? 친구야. 안내해주려. 여기 제리? 제리. 제리. 새총 제리인 줄 알았어. 아, 내 새총이다. 제리 모양인데 어떻게 제리가 아닌 줄 알아. 1인칭으로 물력이다. 네? 저거 먹는 거였어? 이런 된장? 이거 그래니 편 제리 아닌가? 뭐야? 아무것도 안 열려. 제리는 그냥 아무것도 없구만. 어이, 뭐야? 점프도. 기어다녀, 기어다녀, 기어다녀. 책상 밑에 숨어! 아니, 안 숨어지네. 이렇게 숨겠습니다. 응? 야, 내가 튕겨나가는 이유가 뭔디? 야, 내가 낀 이유는 뭔데? 뭔데? Today, three. 응, 주황키 대체 어디에 갔어? 여기 설마 이렇게 해가지고 새총을 이렇게 팍팍팍 발사해가지고 그 다음 제리를 털게 하는 거지. 근데 제리가 안 보이는데? 아, 뭐야, 재미없.
아, 너무 제리인 줄 알았잖아. 아이스크림 주세요. 아저씨, 이걸로 제가 새총 맛 보여드릴게요. 나는, 블루베리. 블루베리로, 블루베리. 블루베리. 아니, 초코, 초코. 초코요. 아무것도 안 주네. 응? 아. 야, 이렇게 불편하게 해놓으면 어떡해. 이것도 이렇게. 안 돼. 나가는 건 주황키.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너무 재미없고 제리가 있는 참 제리 콘텐츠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